구매해본 제가 말하고 싶은 건 더위를 버티는 것보다 진짜 이거 하나 사는 게 삶의 질적으로 좋아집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티준신입니다. 제가 이 영상을 일찍 올렸어야 되는데 이제서야 올리네요. 여름철 삶의 질이 달라지는 영상, 바로 창문형 에어컨 영상인데요. 근데 이미 다른 분들이 영상 디테일하게 많이 올렸죠. 온도는 어떤 게 빨리 떨어지는지, 전기세는 뭐가 덜 나가는지 뭐 이런 거 많이 올렸는데 그런 건 거기 가서 보시면 되시고, 저는 딱 사기 전에 알아두면 좋은 정보들 이런 것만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누가 사면 되는지. 일단 내가 원룸에 사는데 내 방에 에어컨이 없다. 그럼 당연히 사야지. 지금 살까 말까 고민하고 있을 텐데 이런 분들보다 더 사야 되는 사람은 따로 있어요. 바로 가족이랑 같이 사는데 내 방에 에어컨이 없다, 이런 분들. 와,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보통 가정집에는 이제 설치형 에어컨이 거실에 하나 설치되어 있는 경우가 많죠. 방마다 에어컨이 있는 경우가 많지 않아요. 저희 집은 천장형 에어컨으로 거실에 2개, 그리고 안방에 하나 있습니다. 제 방이랑 형 방은 없어요. <laughs> 근데 이게 아실 거예요. 에어컨 없는 방은 진짜 여름에 말도 안 되게 덥습니다. 그렇다고 내 방 시원해지자고 거실에 있는 거 틀어서 내 방까지 시원해지는 데까지 얼마나 걸려요. 선풍기도 놔야 되고 너무 비효율적이죠. 그래서 이런 분들한테 추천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물어봐요. 벽걸이형 설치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하고 물어볼 텐데 그게 왜 안 되냐? 벽걸이형은 실외기를 밖에다 달아요. 그럼 공사가 커집니다. 만약에 내 방 밖에 실외기가 있고 이미 호스가 다 연결돼 있어. 에어컨만 설치하면 된다. 그럼 벽걸이형 사세요. 그게 더 좋아. <laughs> 근데 아무 준비 안 돼 있어. 그러면 천장 다 뜯어가지고 선 연결하고 실외기 달고 공사가 너무 대규모로 갑니다. 돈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듭니다. 심지어 요즘은 실외기를 창문에 걸쳐서 놓지도 못해요. 노후돼서 떨어질 수도 있고 안전상의 문제가 있어서 사고 방지 차원으로 밖에다 걸질 못합니다. 따로 공간이 있어야 돼요. 이래서 창문형 에어컨을 사는 거다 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소음 얘기해 줄게요. 작년에 파세코 듀얼 인버터 창문형 에어컨 제가 샀죠. 그런 다음 영상을 올렸어요. 근데 소음 관련돼서 댓글이 좀 달렸는데 제가 알려드릴게요. 설치형 에어컨이랑 벽걸이형 에어컨 이 두 개랑 창문형 에어컨은 비교 대상이 아닙니다. 당연히 얘네 두 개가 조용해요. 당연한 거지. 얘네는 실외기가 밖에 있죠. 밖에 있다 보니까 조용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왜 이걸 추천하냐? 얘네를 못 다는 사람들이 여기 다는 겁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렸죠. 실외기 달려면 공사를 크게 해야 된다고. 근데 얘는 실외기 일체형이니까 소음이 조금 있더라도 이걸 다는 겁니다. 비교 대상이 아니라 조용한 건 얘네가 더 조용해요. 그래도 나는 살 수 있는 여건이 이거밖에 안 되니까 이걸 사는 겁니다. 대체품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소음이 크냐? 근데 솔직히 귀에 거슬리거나 잠을 못 자거나 그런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진짜로. 근데 이건 제 기준이죠. 저랑 반대로 밤귀 밝으신 분들, 바스락 소리 조금만 나도 잠 깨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도 있는데 그런 분들한테는 소음으로 느낄 수 있다 라고 생각될 정도고요. 저처럼 별로 신경 안 쓴다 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사고 만족할 정도의 소음이었어요. 소음이라고 말하기도 되게 뭐해. <laughs> 그렇게 안 시끄러웠거든요. 제가 작년에 샀잖아요. 작년에 사고 너무 만족해서 주변에 막 알렸어요. 이거 너무 좋다고. 그래서 작년에 사신 분들도 있고, 작년에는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올해 들었으니까 도저히 더워서 안 되겠다고 올해 신제품 구매하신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올해 사신 분이 저한테 얘기해 줬는데 엄청 조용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은 예민한 사람도 다 잘 것 같은데 라고 얘기해 줘가지고 그것도 알려드릴게요. 지금 분명히 나 소음 때문에 그래도 고민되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구매해본 제가 말하고 싶은 건 더위를 버티는 것보다 진짜 이거 하나 사는 게 삶의 질적으로 좋아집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건 나는 소음 별로 신경 안 쓴다 하시는 분들은 작년 모델 사세요. 10만원 정도 저렴한 것 같아요. 난 그래도 최신품, 최신 거 사고 싶다. 그럼 올해 거 사면 됩니다. 저는 작년에 사고 되게 만족해가지고 그 다음에 유튜브로 찾아봤어요. 이거 올린 사람들 분명 있을 텐데 하고 보니까 리뷰에 설치에 대한 게 조금 나왔는데 쉽다고 나와 있었어. 그래서 아닌데? 이거 남자 셋이 하는데 이거 시간 좀 걸렸는데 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보니까 창문, 창틀 있죠. 창틀로 되어 있는 집에 달 때는 쉬워요. 근데 이제 통창문, 아예 한쪽 면이 창문인 경우, 그럴 때는 시간이 조금 걸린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저는 작년에 구매했죠. 그래서 겨울이 지났어요. 그럼 겨울철에 춥냐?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안 추웠습니다. 근데 저희 집은 이중창으로 되어 있어서 안쪽에 달고 겨울철에는 바깥쪽 창문 닫아놨어요. 이런 것도 이중창문인 분들 다시면 꿀팁일 수 있겠죠. 안쪽 창문에 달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꿀팁 하나 더, 이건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네, 여러분, 이게 작년 모델이죠. 파세코 듀얼 인버터 창문형 에어컨 2021년 작년 모델인데 저도 처음 달 때 이거 알려드릴게요. 이쪽에 달았어요. 왜냐면 이쪽이 밖에 쪽 창문이니까 더 밖에 쪽에 달아야지 하고 밖에 쪽에 달았는데 생각해봐요. 이거는 바꿀 수 없어. 이 방향은 바꿀 수 있는데 실외기 위치는 오른쪽입니다. 근데 여기 만약에 벽이 있어. 벽이 있으면은 빨아들이는 게 좀 시원찮겠죠. 그리고 바람 나오는 부분도 이게 결국 날개잖아요. 날개가 이렇게 앞뒤로 왔다 갔다 하는데 이 각도 보세요. 네, 그래서 이 날개 부분, 이 날개도 생각해가지고 여기서 많이 빨아들이고 나올 수 있게끔 하려고 저 이쪽에 달았습니다. 이거 잘 생각하고 다세요. 반대쪽에 달아도 되는데 저는 왼쪽에 달았다는 거, 이 빨아들이는 거 생각해서 왼쪽에 달았습니다. 팁이에요.
보셨죠? 사소하긴 한데 이런 게 진짜로 구매하실 분들한테는 꿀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위쪽 보시면 제가 작년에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한 리뷰 영상이 있어요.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보셔도 도움될 것 같습니다. 구매 링크도 밑에 댓글로 달아두겠습니다. 진짜 이번 여름 너무 덥고 너무 습한데 시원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삶의 질이 바뀌어요, 진짜로. <laughs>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